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찬원의 정규 이 집 예약 판매가 구월 이십이일 오후 육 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소식인데요. 이번 앨범은 찬란이라는 이름으로 큐알 플랫폼 버전과 앨범북 버전 두 가지 형태로 발매됩니다. 큐알 플랫폼 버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십구일까지 온라인 판매처에서 예약할 수 있고, 앨범북 버전은 도서로 분류돼 시월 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예약 판매가 진행됩니다. 두 버전 모두 한터 차트와 서클 차트에 반영되는 큐알카드가 포함돼 있어 팬들에게는 더 큰 의미가 있죠. 이번 정규 이 집은 이찬원의 음악적 성장과 깊은 감성을 담은 특별한 작품으로 오는 시월 이십일 오후 육 시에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예약 구매자들은 이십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앨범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팬들은 벌써부터 찬란이라는 앨범명처럼 이찬원의 음악이 더욱 빛날 거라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댓글 반응도 뜨겁습니다. 정규 이 집이라니 벌써부터 심장이 뛴다. 이찬원. 음악의 깊이가 이번 앨범에 모두 담기길 바란다. 찬스라서 행복하다. 앨범북 버전은 소장 가치 최고일 듯 또 한 번 기록을 세울 것 같다 등 찬스를 비롯한 대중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방송 활동과 더불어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엠씨와 예능인으로서의 재치 그리고 가수로서의 진중한 무대가 공존하는 그의 매력은 이번 앨범을 통해 또 다른 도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팬덤 찬스는 이미 공동구매와 단체 응원 준비에 돌입했고 예약 판매 시작과 동시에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뜨거운 참여가 예상됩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발매가 아니라 이찬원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찬란한 미래를 함께하는 팬들과의 약속 같은 순간이 될 것입니다. 찬스 여러분, 이번 예약 판매는 단순히 앨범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는 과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